작품이 모이다 보니까 작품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작품의 바람도 쐬주고 그러려고 시작했어요. 올해는 사 회째고요. 처음에는 이제 지인들이 오기 시작을 했고요. 이제 해를 거듭하면서 또 이 지역에 또 전문가들도 또 오셔서 조언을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저희 회원들이 이때 축제같이 느끼는 거 되게 설레어 하시고 이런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보람을 느끼고 함께 즐기고 있어요. 대부분 주부들이 나머지 시간을 활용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어요. 잘 못 찾고 그런 걸 찾아서 또 실현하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기쁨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시고 생산해내잖아요. 작품이 남으니까 그런 거를 뿌듯해 하셔요. 벨로드에 있는 늘푸른 장로교회에서 하고요. 사월 이십구일, 삼십일 금토 양일간 아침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삼십 년 만에 붓을 잡게 되었는데 생활의 활력소도 얻게 되고 매일매일 기다려지거든요.
아마추어로 취미 활동으로 모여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전시회 준비를 하면서 과정과 시간이 저희들한테 너무 재밌고 소중하고 그리고 의미가 있고 그림을 그리면서 서로 의논도 하고 또 담소도 나누면서 티타임도 가지고 굉장한 어, 에너지가 되고요. 함께 같이 즐거운 생활을 공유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이 전시회가 활용되었으면 좋겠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앨라배마 골프 아카데미.
Outfit of the day. 매일같이 이렇게 다른 색상에 맞는 그런 옷을 입는 것들이 가장 큰 유행인데, 그 라시반 킹덤의 동양적인 그런 모티프를 가진 거는 트렌드를 세팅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 음양오행설과 동서남북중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색상을 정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동양에서 기원한 동양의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입었을 때 앞이나 뒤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가시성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잡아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동양의 최신 트렌드를 입는 아주 힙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상징적인 제품이기 때문에.